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항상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요즘 이제 진료실에서 제가 수많은 환자들을 보면서 그 환자분들에게서 공통적으로 이제 관찰되는 하나의 특징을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면역력 저하, 혈액순환의 저하, 호르몬 기능의 저하, 이런 부분들 안에 전부 다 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근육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주제는 근육이 잘 키워지지 않거나 그리고 다른 사람에 비해서 빠르게 근감소증이 진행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5가지 특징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최근에 이제 환자들 진료하면서 그 원인들, 공통적으로 이제 관통되고 있는 원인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근육의 사요소는 콜라겐, 소포체, 그리고 근육 에너지 대사의 중심이죠. 미토콘드리아, 그리고 근육의 어떤 구성 성분이라고 볼 수가 있죠. myofilament라는 이렇게 구조적이고 기능적인 부분들이 같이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고, 에너지, 영양, 소화흡수 이런 부분들이 잘 조합이 됐을 때 최상의 근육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근육과 근감소증의 근육을 살펴보게 되면 이렇게 단면에서 보면 큰 차이가 있죠. 건강한 근육은 근육이 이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반해서 근감소증의 근육은 근육이 굉장히 위축되어 있고 그 근육이 빠져있는 자리, 줄어든 자리를 지방이 다 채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근감소증이 잘 생기거나 아무리 운동을 해도 근육이 잘 형성되지 않는 사람들의 그 특징들, 공통점들, 첫 번째는 바로 나이살이 찌는 사람입니다. 허리둘레가 90cm 이상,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 비해서 배가 이렇게 볼록하게 내장지방이 두꺼운 사람들이죠. 가장 큰 이유는 지방세포가 근육의 재생을 막기 때문입니다. 지방세포는 염증 물질들을 계속해서 뿜어내는데 이 염증 물질들이 그 옆에 있는 근육을 계속해서 녹이고 근육의 성장을 가로막는다는 거죠. 그리고 지방세포의 크기가 점점 커지면서 근육이 들어와야 될 자리를 지방이 먼저 차지해 버리기 때문에 근육이 자랄 수 있는 어떤 공간에 여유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 음식이 자꾸 땡기는 사람들인데요. 바로 호르몬 기능이 떨어지시는 분들이죠. 갱년기가 되면서 에스트로겐이나 테스토스테론, 즉 성호르몬의 기능이 떨어지는 것은 어쩔 수 없이 근육의 감소를 이제 일으킵니다. 근데 또 하나의 또 중요한 원인이 바로 인슐린 호르몬인데요. 인슐린 호르몬은 어떻게 보면 우리 근육 속에 우리 당을 에너지원으로 집어넣어서 글리코겐으로 저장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근육에도 적절한 에너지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근육의 성장이 저해가 됩니다. 즉 인슐린 기능이 떨어진 사람은 우리 몸에 이제 당을 잘 저장을 하지 못하고 혈액 속에 많이 돌아다니기 때문에 오히려 이것을 보충하는 어떤 작용으로서 우리 몸의 생존 반응으로서 단 음식이 자꾸 땡기게 되죠. 자, 단 음식이 자꾸 땡기고 그러면서 혈액 검사를 했을 때 당뇨 전단계나 인슐린 저항성 수치가 나타나고 있다면 근육 형성에 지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복통과 설사 교대로 나타나는 사람입니다. 자, 제가 최근에 강조하고 있는 SIBO, 소장세균 과다증식, leaky gut syndrome, 장누수증후군이죠. 장염증이 심해지게 되면 근감소를 만들게 됩니다. 장과 근육은 서로 연결되어 있는 고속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장에 어떤 정체가 생기면 근육이 자라지 못합니다. 또 근육에 문제가 생겨서 근감소증이 일어나게 되면 장 건강이 더욱더 취약해지게 됩니다. 특히 장에서 나오는 유익한 물질인 단쇄지방산, short chain fatty acid 같은 경우에는 근육으로 영양소들이 잘 들어가게끔 하는 역할을 하는 반면에 장에서 염증 물질들, 최근에 제가 강조하는 염증 물질들이 LPS, lipopolysaccharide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지질과 당이 결합된 이런 염증 물질들이, 그러니까 영양소들이 우리 근육으로 들어와서 근육을 형성하고 근육의 에너지원이 되는 것을 가로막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것을 microbiome and muscle highway, 장과 근육 고속도로. 그래서 장과 근육은 어떻게 보면 우리 몸이 신진대사 순환하는 데 있어서 동전의 양면처럼 맞물려서 간다는 거죠. 장의 염증 물질과 기능 저하는 근육의 에너지 저장 능력을 저하시키고 근육 기능이 저하되면 체내 염증 물질의 증가를 통해서 장의 부담이 더욱더 증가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술, 담배를 하는 사람, 또 운동을 심하게 하는 사람. 자, 무슨 특징이 있을까요? 바로 활성산소가 많이 만들어지는데요. 근육은 에너지원으로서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굉장히 중요한 조직입니다. 근데 활성산소가 많아지게 되면 근육에 있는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굉장히 취약해지고 공격을 받게 되거든요. 활성산소가 미토콘드리아의 DNA 구조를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즉 술이나 담배를 하게 되면 활성산소가 많아지게 되고 과다한 운동도 활성산소의 주요 원인이 되게 되죠. 근육에 염증이 생기고 근육의 혈액순환이 안 되고 오히려 근육에서 단백이 분해되어 나오고 그러면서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저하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생각이 지나치게 많은 사람, 수면 시간이 짧은 사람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졸이 올라가는데요. 이 코티졸은 근육을 녹이는 역할을 하게 되죠. 코티졸이 많아지게 되면 우리 신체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 지방세포가 커진다든지 뼈가 약해진다든지 췌장의 기능이 떨어진다든지 간의 어떤 디톡스 기능, 해독 기능이 떨어진다든지 이런 것 외에도 근육에도 기능 저하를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해결하려면 자, 다섯 가지 원인을 말씀드렸죠. 나이살을 해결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근력 운동입니다. 근육을 키우게 되면 근육이 늘어나면서 그 자리에 있던 지방세포가 점점 줄어들어서 적정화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함께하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알려드리는 손허벅지 운동이나 팔굽혀펴기 운동을 시간 날 때마다 해주시기 바라고요. 자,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키는데 또 굉장히 좋은 방법 뭐죠? 항상 강조드리고 있는 거꾸로 식사법입니다.
밥 한 번, 반찬 한 번, 밥 한 번, 반찬 한 번이 아니라 채소 한 번, 단백질 한 번, 밥 한 번, 채소 한 번, 단백질 한 번, 밥 한 번 이렇게 드셔주시기 바랍니다. 자, 장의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는 제가 5R을 말씀드리고 있죠. 유해균이 좋아하는 정제탄수화물, 고지방식이, 만성탈수를 적절하게 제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소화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발효가 잘 된 음식, 소화효소가 풍부한 음식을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음식들로는 현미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즐겨 먹는 김치나 된장 같은 음식들이 있을 수가 있죠. 그리고 자기 마이크로바이옴에 맞는 유산균 섭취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장염증을 방어해주는 오메가3나 아연, 글루타민과 같은 장점막 복구 영양소를 적절하게 섭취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여야 되죠. 생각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것이 우리 몸에서 코티졸을 높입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생각 중지 훈련, 눈 감고 머릿속에 생각 중지. 처음에 힘들지 몰라도 계속해서 연습하시다 보면 아주 쉽게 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걱정하지 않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걱정들은 매우 크게 다가오지만 시간이 지나면 점점 줄어들고, 나만 걱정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도 걱정하고 있고, 그래도 걱정이 된다면 걱정할 가치가 있는 걱정이니까 걱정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믿을 만한 사람, 자기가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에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걱정을 털어놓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활성산소, 항산화 영양소를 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빨주노초 파남보, 색깔이 풍부한 가이가 채소에서 나오는 파이토케미칼을 잘 드셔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마지막으로 미토콘드리아 영양소, 미토콘드리아 대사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들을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타민 B와 마그네슘은 거대 영양소 분해 후 아세틸코에를 합성하는 단계에 필요한 영양소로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원활하게 돌아가는데 굉장히 도움을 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카르니틴은 축적된 긴 사슬 지방산이 산화될 때 미토콘드리아 내막에서 카르니틴 셔틀을 이용하기 때문에 카르니틴을 보충해 주었을 때 미토콘드리아의 기능 대사가 좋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르기닌 같은 경우에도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떨어져 있으신 분들은 비타민 B, C, 마그네슘, 코엔자임 Q10, 카르니틴, 알파 리포산 같은 영양소를 주기도 합니다. 오늘 저는 근감소를 일으키거나 근력운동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근육이 잘 형성되지 않는 5가지 위험 요인, 나이살, 인슐린 저항성, 활성산소의 과다, 장애염증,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졸의 과다 분비 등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5가지 위험 요인에 대한 각각의 해결책, 솔루션들을 일상생활 속에서 점점 실천하는 빈도를 늘려가신다면 우리의 건강하고 튼튼한 근육을 사수하는 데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육 부자가 최고의 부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20대의 근육을 80대까지 건강하게 유지하시는 건강한 근육 부자의 삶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유쾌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